아래쪽 카메라가 고장나서 개밥같이 보이는데 추어탕이고요. 오늘 아침 자꾸
몇 시 딱 일어나. 지금 몇 시?
그러면 지금 아직 시간 있잖아요. 저희가 한 30분 컷 할게요.
아, 근데 지금 밥 드시고 계신데 막 5시 오는 게 낫지? 맞지? 그게 편하잖아.
이랬는데 요리됐습니다. 오늘 귀찮아서 그냥 피부, 눈썹, 블러셔, 입술만 했음.
맛있는데?
안 달더래. 여기만 먹었는데.
대충 나가요. 이렇게 여기서 한번 싹 찍어서.
감사합니다. 네.
소나무 냄새 그거에 계피 향이랑이 그렇더라고.
땐 좀.
냄새 맡아봐. 사용하기로 솔향 나기로 했는데
아까 솔도 일단 했잖아. 솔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다 들어갔다.
난 별로.
야, 닭 좀 먹어 너.
두 번 떴어. 좀 정정해서 돌아.
좋은 게. 웅장하네요. 약간 애기 때 보던 우리 법당 느낌. 애기 때 이렇게 커 보였는데. 테디베어 카페에 왔다. 후면 카메라 이제 아예 나가버림. 광각으로 하니까 괜찮네.
용, 막 애조로 막 저 끝까지 조천 봉개까지 가야 되네. 맛있게 보여주게.
아니, 세일이 육장이 최고라서 이거 안 좀 말 나와. 커피.
친구네 집에 강아지 보러 가고 있습니다. 죽고 싶네요. 날씨는 존나 좋고.
냄새만 안 나면 되는 거였어.
너 진짜 귀엽대.
귀여운. 어머 어머 어머. 부럽지 너.
개냄새.
너 부럽지. <laughs> 아니, 아니 네가 고양이를 묻히고 오지 마라.
나한테 하는 거랑 너무 다른데?
화장도 안 지우고 잠이 들었고 친구 집에 있다가 집에 다시 와서 화장도 안 지우고 잤습니다.
김밥.
옛날 아이패드에 옛날 사진들이 있어서 보는데 친구들이랑 에버랜드 갔을 때고 미술학원 다닐 때 미술학원 천장. 이 김밥 진짜 맛있는데 이제 대학교를 다니면서 사진들. 우리 학교 육회 비빔밥이 진짜 맛있었고 또 에버랜드. 거의 학교를 이러고 다녔어. 이렇게 카페에서 있었는데 의자에 누웠는데 사장님이 편하게 누우라고 이렇게 베개랑 이불 깔아주셔가지고 너무 죄송해서 그냥 빨리 나오고 이때 친구 없어서 혼밥할 때 이때 여기서 막 친구들이랑 수건 돌리기도 하고 내가 비치네.
이때는 행복 기숙사. 이건 학교 술집에 있는 강아지인데 동막이. 이때까지만 해도 대학생활 되게 앞으로의 대학생활 설렜다. 이 이불은 내 최애 이불. 친구랑 산책도 하고. 이건 전 남자친구 맨유 유니폼인데 미안, 내가 잘 입고 있다. 그리고 화성 아빠 집에서 생일 축하도 받고. 이건 이제 고딩 때 이 목도리를 잃어버려가지고 술 먹고 그래서 엄마한테 굉장히 혼났어. 막 성인 넘어갈 때. 학교 노래방에서 풋풋하다. 이때도 막 성인 넘어갈 때, 이때 휴게소라는 데를 처음 가봐가지고 신났을 때, 대학교의 추억들. 아침 해 뜰 때까지 술을 먹었었는데 되게 재밌었어. 친구가 기숙사 들어가기 전에 아이스크림도 줬었고. 육빔집 아까 거기 있는데 돈까스도 되게 맛있어. 노래방에서 애들이랑 흠뻑쇼도 하고 막 다 닦고 왔지 물론. 헬스도 해가지고 힘들어하는 모습. 근데 룸메랑 놀러 나갔었어. 이건 제주도 한라라운지. 내 친구 만나서 맛있는 거 먹고. 그때 전화 받다가 사진 찍혀가지고 갑자기 사진 찍다 전화가 와가지고 파마를 야무지게 했을 때.
열심히 운동을 했고 지금은 살 개 많이 쪄서 한 54kg 되지 않을까? 이러고 학교를 다녔다. 과제도 이따구로 하고. 이렇게 애기냐 이때. 씨. 눈 엄청 많이 오고 눈을 뜨고 있는 건지. 우리 학교 핫도그랑 달고나 라떼 조합을 정말 좋아했어. 과제 개같이 만들고 밥 먹고 햄스터. 내가 자취하던 곳에 트리가 생겼더라고. 이때 참 행복했어. 친구들이랑 놀고. 이때 만나던 남자친구가 찍어줬던 건데 결혼 잘 하시고 귀여웠다 이때. 이때 찍은 브이로그도 있는데
안녕하세요.
이때 화장? 존나 밝았네요 사람이. 마르고.
하이라이트겠고요.
이 영상도 편집해서 올려봐야겠다.
눈썹을 싹 다 밀어가지고 혁오 눈썹 시도 싸고 앞머리도 이제
마약 전후. 이때 텐션이 왜 이렇게 좋아?
저는 생략. 너무 더 좀 더 이렇게 되게 했고요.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뿌리를 살짝 살려줬고요.
작년인데 이때 머리가 약간 갈색으로 염색해가지고.
넘기 어때요? 저 머리 고데기 잘 한 것 같나요? 잘한 것 같지 않은가요? 머리 고데기 잘한 것 같지 않나요?
그래 잘했네. 밤순이가 보고 싶다. 뒤에 있는 햄스터가 밤순이거든요. 나 이제 씻는다. 추억팔이 그만하고 앞으로를 살아야지. 도라르방님, 도라르방님, 도라주망님 아들 낳게 해주세요.
걔랑 같이 약을 하고 욕실에서 물에 몸 담궈서 걔 담배를 한 대 잘 줄 수 있냐고 했는데 한 대 줬는데 내가 물에 젖은 손으로 만져서 이게 담배가 못 피게 됐는데 그래서 내가 눈치를 보면서 한 대만 더 줄 수 있냐 했을 때 엄청 친절하게 주던 너가 생각이 난다. 담배 필 때마다. 최소한의 친절을 군 게 너무 인간이 아닌 것 같아.
너무 놀랬어. 지금까지 한 번도 이랬던 적 없는데 왜 바뀌었지?
오늘 공개되면 어떻게 판이 다 바뀔지는 솔직히 몰라.
너무 갑작스럽다.
제 거를 생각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혼 사유?
걱정을.
쌤이 감기가 걸려서 오늘 보컬 레슨 취소됐고 다음 주로 미뤄졌고 좀 편집을 해봐야겠다. 첫 편집을 마쳤고 갑자기 존나 배고파져가지고 식은 꿔바로우 존나 집어먹고 마라탕 다시 데펴왔다. 편집 개 힘든 거구나. 아, 근데 식은 게 더 맛있더라. 꿔바로우 같은 막 튀김 치킨 이런 게. 잘 먹겠습니다.
일어났고 무기력감이 너무 심해서 잠만 잤습니다. 지금은 새벽 5시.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구운 계란이랑 약 먹겠습니다.
지금은 11시. 다시 잠을 잤고 이따 병원에 갈 겁니다.
죽. 점심 먹고 병원 가야지.
어떻게 만나셨는지 궁금합니다. 첫 만남이 강렬해. 두 분 MBTI 아까 했어?
한마디 하는데 웃긴 거야. 그래서 오, 어떻게 이렇게 웃길 수가 있지? 이렇게 생겼는데. 그래서 그때 이제 완전히 나는 약간 또 만나고 싶다. 진짜 또 만나고.
개그 욕심에 압도당했구나.
<laughs> 어떤 순간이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어느 순간 엄청 웃고 있더라.
음, 대선 출마 계획이 있으신가요? <laughs> 이거 내가 기다리던 질문. 가장 좋아하는
좀 한번 끄고 섞어줘. 뭔가 치즈를 안 넣고 싶어서 그냥 안 넣을게요. 플레이팅이란 걸 <laughs> 해봤고. 어우, 씨발. 맛있게 먹어보자. 먹어보겠다.
여기 지금 보이시죠? 335개가.
그냥 일어나기 귀찮다. 아니 털보소 씨, 왜 이래? 남자가 되나? 피어싱 자국. 여러분 피어싱 관리 잘하세요. 저처럼 이렇게 흉남습니다. 좀 움직여야 되는데.
운동할 준비가 끝났는데 와, 살이 존나 쪄가지고 와, 운동하긴 해야겠다. 오늘부터 시작.
출렁이는 뱃살, 허벅지살, 팔뚝살. 이제 더 이상 미루지 않고 함께 knee kick 동작 이어갈게요.
아직 4분 했다고?
양팔 크게 원 그리듯이 돌려주며 동시에 살짝 살짝 앞으로 숙여 knee kick을 이어가주세요.
뭐 어떻게 한다고요?
이 동작은 볼록한 아랫배를 납작하게 만들어주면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
예, 화이팅! 펄스 펄스! <laughs> 자, 다음 동작 window washing 창문 닦기 동작이에요. 1, 좋아요.
이게 네.
예! 순간 할 수 있다 라는 말도 끊임없이 외쳐줍니다.
할 수 있노, 할 수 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정말 할 수 있고 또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정말 할 수 없게 된다고요.
할 수 있다, 이현우. 할 수 있다. 얘는 할 수 있다.
예! 톡톡이들 오늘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쉽지만은 않았던 여정이었는데요.
진짜 오랜만에 운동한다.
이렇게 멈추지 않고 끝까지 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대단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약하기 전에도 맨날 술만 먹고 운동 안 해가지고 살이 존나 쪘는데
꼼꼼한 연애는 멈추지 않고 끝까지 가는 사람에게만 맛볼 자격이 주어진다고 해요.
이제 진짜 운동해야겠어요. 너무 힘드네.
그래도 운동도 하고 땀도 흘리고 똥도 존나 푸지게 싸고 시원한 바람 맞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나 깨우네. 화장을 끝냈고 산책을 가려고 합니다. 나실 입었는데도 많이 덥고요.
그러니까. 어. 일본이니까 덩했겠지만 한국에서는 좀 그렇잖아.
너무 할 게 없네요.
아무리.
배에서 나와서 잠깐 담배 피는데 강아지가 있음. 무냐고 여쭤봤는데 가끔 문다네요. 안녕. 너무 착하다 너. 너무 귀엽고 착한 강아지야. 왜? 갑자기 날 물라 그래. 미안. 나 갈게. 이대로 집에 가기가 너무 아쉬워서 아무 벤치에 앉아서 바람 맞으면서 쉬고 있는 중. 바람 맞으니까 좋네요. 나시 입어도 춥지 않은 날씨. 아, 선선하니 좋군요. 혹시 인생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에?
인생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문재인이?
아니, 인생이요.
에?
인생.
에?
인생.
아, 인생.
제가 요즘 잘 돌고 도는 거.
돌고 도는 거지 뭐. 음.
오다가 중학교 때 친구를 만나서 반갑게 인사를 하고 카페에 들어왔다. 나의 투약 사실을 아는 친구여서 투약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반갑게 맞이해줘서 너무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어. 감사합니다. 진토닉을 시켰다. 약 먹어서 술 먹으면 안 되는데 그냥 그러고 싶어. 그림을 너무 못 그리지만 내 심정이야 지금. 옛날에는 술을 그냥 취하려고 빨리빨리 마셨다면 지금은 천천히 주변도 보면서 마시니까 훨씬 좋네요. 좀 외롭긴 한데. 집에 가고 싶지가 않다. 에휴. 방금 강아지가 너무 위험해. 상당히 시크하다. 여기에 쓰레기를 버려놨네요. 여기에서 노래 들으면서 좀 쉴게요. 누워서 하늘을 보면서 내 배때지. 비틀즈 노래를 들었는데 좋네요. 아무 생각 안 할 수 있고 좋다. 옆에 누가 버린 쓰레기와 함께 누워있기. 다들 행복하자. 사랑해. 도 너무 좋고 나를 응원해주는 친구들도 너무 좋고 갑자기 또 기분이 좋네요. 살아있어서 참 다행이야. 히히.
저녁 끝.
원래는 지하철 타려고.
유튜브에 맨 처음 올린 영상이 잘렸어. 제목이 너무 적나라했나? 다음엔 주의해서 올려야겠다. 영상 열심히 만들었는데 용량 때문에 지웠었는데 자르지 말아주세요. 노래방 갔다가 나왔다. 노래 부른 영상은 여기로.